고민과 슬픔을 안고 사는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이 병 때문에 사방각처에 다니면서 그 자기의 병을 고쳐보려고 많은 노력을 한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이 가지고 있는 병은 혈루증이라는 그런 병이었어요. 이 여성의 병은 십이 년간이나 이 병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앓고 있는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는 여성이었습니다. 혈루증이란 것은 정상적이지 않는 피가 계속 흐르는 그런 피, 그런 피가 계속적으로 흐르니까 그 유출병이, 그 유출이 그치지 않는 그런 병이었어요. 이스라엘에서는 이 혈루증을 앓는 여성, 여성은 모두 부정한 여인으로 취급을 했어요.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여성은 경, 철저하게 사회로부터 격리, 그리고 온 사람으로부터 격리, 무시당하고 도저히 갇힌 생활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병을 앓고 있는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병 가지고도, 병을 앓고 있는 것만 해도 고통스럽고 힘든데, 그러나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그 조롱, 사람들의 철저한 무시당하는 것이 이 여인에게는 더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한다는 것은 얼마나 고통일까요, 여러분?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조금만 사람에게 무시당해도 기분 나빠하고 상처받고 힘들어하지요. 그런데 이 여인은 십이 년간이라는 세월을 이 계속적으로 흐르는 이 유출로 인해서 이 여인은 철저하게 격리를 당하고 많은 사람부터 손가락질을 당하고 더럽다, 저 여인이 지나가면 모두가 피하고, 그리고 철저하게 무시를 당한 그런 사회의 구성원으로 전혀 생활하지 못하고 격리를 당한 그런 여성이었어요. 마을에 나오면 사회를 오염시킨다고 질책당하고, 집에서는 가족들에게도 격리가 당하고, 이 여인은 철저하게 혼자고 철저한 외로운 자고 인간의 존재 가치를 흔드는 그런 질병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여인은 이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온갖 좋은 의사들은 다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에게 들려오는 것은 늘 절망적인 소리뿐이었어요. 고칠 수 없습니다. 다른 데 가보시죠. 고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의술로는 고칠 수 없어요. 사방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절망의 소리뿐이었어요.
이 여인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기의 병을 고쳐보려고 좋은 약도 써봤을 것이고 좋은 그런 요법도 많이 사용해 봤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인은 의사로부터도 고통이요, 그녀가 가는 곳마다 고통의 소리, 절망의 소리, 빠져나올 수 있는 출구가 없는 철저한 감옥, 그 생활 자체가 이 여인의 생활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재산도 다 탕진해버리고 좋은 의사, 좋은 약 다 쓰려고 하면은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이, 그가 가지고 있는 돈이 다 탕진, 다 없어져 버린 거죠. 재산도 다 없어져 버리고 여인은 건강도 잃어버리고 상태는 더 악화되어져 가고 점점 더 심해져 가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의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출구가 없이 깜깜한 감옥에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어요? 내가 감당하지 못해서 출구가 보이지 않고 도저히 빛이 보이지 않을 때, 창문이 보이지 않을 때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여러분 있었던 적은 없었습니까? 이 여인은 도무지 출구가 보이지 않았어요. 사방이 막혀 있고 손가락질 당하고 질책당하고 나가면 철저한 무시를 당했고 여인에게는 죽음, 그 죽음만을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나는 언제나 나을 수 있을까? 그런 여인에게 출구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깜깜한 감옥 같았던 그 생활에서 한 줄기 빛을 보았고 출구가 보인 거죠. 그것은 바로 그녀가 절망해서 희망을 발견한 것은 소리였다는 거예요. 소리가, 소문이 이 여자의 출구가 된 거예요. 이 여자는 소문을 들은 거예요. 소리를 들은 거예요. 예수님이 지나간다. 그 유명한 예수님이 이곳을 지나간다. 소리를 듣고 소문을 들은 거예요. 그것이 이 여인에는 출구였습니다. 희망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소리로부터 구원의 빛을 본 거죠. 소리가 바로 빛이 되었고 그것이 출구가 되었습니다. 바로 복음으로부터 하나님 나라를 보았던 거예요.
들음이 바로 봄으로 이어졌어요. 듣고 보고 그리고 구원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녀는 멈출 수가 없었어요. 여기에서 포기할 수 없었어요. 여인은 모든 장애를 다 거치고 그는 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행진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많은 무리가 막 에워싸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나갈 때마다 많은 무리들이 에워싸고 밀고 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불가능이에요. 이 여인에게는 불가능입니다. 예수님을 만지지도 못하고 그 유대 사회에서 철저하게 격리당하고 이 여인이 부정한 것을 알면은 돌로 맞아 죽을 거예요. 이 여인에게는. 그러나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으로 출발을 합니다. 그 구원의 소리를 듣고 그 소문을 듣고 소리로부터 그 구원을 이 여인은 듣고 출발을 하기 시작하죠. 예수님께로 향하여 달리기 시작해요. 멈출 수가 없는 걸음입니다. 그 여인의 오직 예수님을 터치해야 되겠다는 그 마음이죠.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향해서, 예수님을 향해서 그 구원의 소리를 듣고 구원의 빛으로 그녀는 뛰기 시작합니다. 포기하지 않았어요. 불가능 앞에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 옷을 잡으려고, 터치하려고 그는 예수님께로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멈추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예수님 옷에 그녀는 손을 대었어요. 그녀의 옷에 예수님의 몸과 접촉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와의 그 접촉은 인간의 존엄성이 회복되는, 그리고 그녀의 몸이 나음으로 가는 그런 접촉이었어요. 그 출발이었어요. 그가 손을 내밀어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는 순간 출혈이 멈춤을 그녀 자신 스스로가 느꼈어요. 그녀 자신 스스로가 아, 내가 나았구나. 병에서 놓임받았구나. 스스로 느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이 역전이 됐어요. 희망이 되었다는 거예요. 출구, 그 막혔던 그 깜깜한 감옥에서의 그 출구는 바로 예수님과의 접촉으로부터 시작이 되었고, 예수님의 접촉함으로 그는 출구가 열려진 거죠. 여러분, 그 깜깜했던 우리의 그 상황에서 여러분 출구 발견하셨지요?
우리들도 여인처럼 그렇잖아요. 때로는 캄캄할 때가 있어요. 해결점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캄캄하게 앞이 안 보일 때는 상황이, 그게 인생이고 그게 삶이잖아요. 예수 믿는다고 해서 모든 것이 만사형통은 아닙니다. 우리 앞에도 많은 절망적인 상황이 있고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고 때때로 거친 풍랑도 만나기도 합니다. 그것이 인생이고 삶이니까요. 그런데 그 깜깜한 우리가 그런 속에서, 감옥과 같은 그 속에서 정말 도저히 빠져나올 수 있는 그 상황에서 우리의 출구는 바로 예수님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옵니다. 말씀 들으러 나오고 기도하러 나오고 예배하고 나오고, 우리는 그 출구를 찾은 사람들이기에 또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예수께 나오죠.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너무나 황당한 물음이에요. 제자들이 봤을 때, 아니 예수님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예수님, 아니 누가 손을 대었다니요? 이렇게 많은 무리가 지금 움직이는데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해요. 아, 예수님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손 대었다니요. 아, 너무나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손을 대었다고 얘기하자 그 여인은 가슴이 움츠렸어요. 아, 이것을 내놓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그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인은 예수님께로 나가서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말하죠. 자기가 손을 댄 이유, 그 이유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따뜻한 음성으로, 예수님은 딸아, 딸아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된 거예요. 한 여인이 예수님을 터치하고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는 예수님에게 딸아, 아버지, 딸이 된 거예요. 그 여인은 너무나 감사했겠지요. 딸아, 안심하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여성의 병은 혈루증으로였지만, 그러나 어찌 보면 이 여성은 혈루증이란 병 때문에 구원까지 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때때로 우리의 삶 속에 병마가 찾아오기도 하고 질병이 찾아오기도 해요. 어려움이 닥치기도 합니다. 감당 못할 시험도 우리 앞에 다가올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가까이 가는 계기가 되고 구원받는 놀라운 축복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힘들어도, 때때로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아 뒤돌아보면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심에 우리가 서 있었고 그 계획하심에 따라서 우리가 왔고 또 우리가 뒤돌아보고 그 기억을 더듬어 보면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왔고 기도했고 그것 때문에 우리 가족이 구원을 받았고 믿음에 더 한층 성장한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신 그 물음, 내게 손을 댄 사람이 누구냐? 예수님의 그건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 누구냐? 그 손을 댄 그 여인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은 선포해 주십니다. 고침을 받았고 구원받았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 앞에서 이 여인을 세워주고 완전한 구원과 육체의 구원, 그 모든 구원을 선포해 주는 복음 전파가 된 거예요. 다시 예수님은 그 복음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이 여인은 믿음의 행진이었어요. 이 여인의, 이 여인은 그 믿음의 행진을 멈추지 않았어요. 예수님께로 가기 위해서 그 모든 장애를 그들, 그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으로 달려갔고 예수님의 옷자락에 터치를 했기 때문에 그가 살아날 수 있었고 구원받을 수 있었고 희망의 출구를 찾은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도 동일하게 오늘을 살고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아픔은 뭐예요? 그리고 현재의 고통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럼 무엇을 향해서 행진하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의 아픔도 고통도 우리의 출구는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님 그분밖에 없어요. 그분만이 우리의 출구요, 희망이요, 우리가 행진하는 그런 길을, 그 길로 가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밖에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정말 사람 대우를 받지 못했던 이 여인, 인간 대우를 받지 못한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았던 이 여인, 예수를 접촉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다시 시작하게 되었고, 그는 출발을 하게 되었고, 그는 모든 병이 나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혹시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아본 적은 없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가 복음 전하면서 우리가 복음으로 터치하려고 하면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을 때도 있어요. 우리가 복음으로 터치하려고 하면은, 복음으로 전하려고 하면은 어떤 사람은 문전박대하다 못해요. 뭐라 그래요? 당신이나 잘 믿어. 다시 오지 마. 보통 이런 말 할 때도 있어요. 뿐입니까? 옛날에 우리 선배들은 정말 소금으로 바가지로 그 전도하라고 하면 소금으로 소금 바가지로 막 엎고 물을 끼얹으면서 다시는 오지 말라고 온갖 무시를 하는데 그 비인간적인 대우를 우리 받아본 적 없냐고요. 그런 경험은 여러분은 없, 없습니까? 혹시 가족들한테도요. 가족 구원하기가 어디 그렇게 쉽습니까? 가족 구원하기가 더 어려워요. 나를 너무 잘 알기 때문이죠. 가족 구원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가족은 또 마음대로 돼요. 그렇죠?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그 가족의 출구를 열어주는 게 바로 우리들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족들한테 터치를 해줘야 그들이 그 소리를 듣고 그 소리에 그들이 출구를 찾아서 교회로 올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 그 치유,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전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소리를 그들에게 들려줘야 됩니다. 그들에 가서 우리가 소리를 들려주고 소문을 들려줄 때 그들이 그 소리를 듣고 보러 나오게 되는 것이요. 그래서 그들도 인간다운 삶, 건강한 삶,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가 소리를 들려줘야 되고 터치를 해야 됩니다. 우리의 터치가 그, 그들이 예수께로 와서 예수께 터치를 해서 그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오늘 우리 터치 전도에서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똑같은 혈루병처럼 여인처럼 캄캄하고 우리도 감옥 생활을 하는 출구가 없는 상태에 우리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터치해 주시고 누군가가 우리를 터치했기 때문에, 누군가가 소리를 우리에게 들려줬기 때문에 우리도 모두가 이 자리에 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왕으로 모시면서 우리가 찬양과 기도와 말씀을 듣고 있지 않습니까? 동일한 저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이 예수께 나와서 예수의 손에 손을 댈 수 있도록 우리가 소리를 들려줘야 되고, 우리가 그들에게 터치를 해줘야 그들도 예수께로 나와서 예수님과의 옷을 만지고 그들의 구원의 소리를 듣고 그들이 영혼과 몸 구원을 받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것이 터치, 우리가 소리를 들려주고 터치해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복음 전거할 때는 어려움과 모든 고난도 감수해야 됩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는 모두가 견디어 나가야 되고, 당연히 핍박이 오는 것을 당연히 받아들이고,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가서도 예수를 증거하고 소리를 들려주고 찬양의 소리를 들려주고, 그러자 그 간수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 역사가 소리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복음 전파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구원의 소리를 갖고 있습니다. 각자 모두가 하나님이 주신 개성대로 모두가 우리가 음성을 갖고 있고 말을 할 줄 압니다. 우리 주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은 복음 전파하라는 명령이었어요. 그 명령을 우리가 받은 우리들은 수행해야 할 그런 우리 사명이 있습니다. 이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지 않는다면 어떡하겠습니까? 우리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해서 구원의 소리를 만방에 전합시다. 그리고 우리 가족에게, 이웃들에게 우리 구원의 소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소리, 부활의 그 소리를 들려주십시다. 그것밖에 없잖아요. 복음은 그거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 향하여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천사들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이 직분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하시고 찬양 한 곡 드리겠습니다. 하나.